반대했죠?
네.
이유가 뭐죠?
적법한 절차에 따라서 이루어져야 된다는 것이 주요 이유였습니다. 이렇게 위법하게 증거를 수집하게 되면 위법한 수집 증거가 됨은 물론이고 그러한 행위를 한 인원들이 처벌받을 수 있음을 이야기하였습니다.
기관들의 정직하고 정의로운 그러한 직원에 대해서 경의를 표합니다.
예.
처음에는 지시한 대로, 김용현 장관의 지시한 대로 또는 첫 번째 대통령의 첫 번째 오더, 첫 번째 전화대로 이행하려고 했습니다. 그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런 취지로 일공수 여단장한테도 얘기하고 칠공칠 특임단장한테도 얘기를 했습니다. 그죠?
예.
그것이 일공수 여단장이 증언하는 거와 같습니다. 그렇죠?
같은 맥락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이행을 하려고 했었습니다. 그죠?
예.
끌어내려고도 했, 했었습니다. 그죠?
첫 번째 방법을 하기 위해서 현장 지휘관들하고 논의를 했던 겁니다.
그렇죠.
예.
그런데 대통령의 두 번째 라스트 오더를 받고 나서는 이건 아니다.
예.
참모들과 상의도 했고 이렇게 되면 유혈 사태가 나고 살상이 벌어질 수 있다.
예. 예.
그건 아니다.
예.
라고 판단해서 아까 저하고 오랜 대화를 했고 오늘 증언하듯이
그렇습니다.
들어가십시오. 우리 윤미나 방첩사 법무실장 앞으로 나오세요. 시간 정지해 주시고요.
방첩사 법무실장입니다.
법무관이죠.
네.
몇 기입니까?
육사 육십 기입니다.
육사, 아, 육사인데 법무관이 어떻게,
어, 위탁교육으로 교육받고 변호사 시험 합격했습니다.
아, 오케이. 알겠어요. 일처장의 지시, 중앙선관위 관련된 지시를 받고서, 어, 신문에도 나오고 오늘 얘기도 있었지만, 에, 우리 실장 포함해서 법무관이 몇 명입니까?
일곱 명입니다.
반대했죠?
네.
이유가 뭐죠?
적법한 절차에 따라서 이루어져야 된다는 것이 주요 이유였습니다.
합수단이 구성 안 됐죠?
네, 합수단 구성까지는 네, 제가 잘 모르던 부분이었습니다.
왜 몰라요?
어,
천구백칠십구 년에 그 비상계엄 때 계엄 공고로, 지금은 포고령으로 바뀌었습니다만 계엄 공고로
일 분 더 드리십시오.
계엄 공고로 합수단 구성이
음,
떨어져야지 되는 거예요.
네, 당시, 네,
그리고, 예, 그리고 합수단의 단장을 대통령 혹은 국방부 장관이 임명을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음, 맞습니다.
계엄사령관의 추천을 받아서 이런 절차가 없었죠.
네, 없었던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른, 다른 모든 걸 다 떠나서 지금 합수단의 이름으로 가서 수사 목적에 어떤 중앙선관위 가서 영장 없이 서버의 내용들을 압수한다든지 사람을 체포한다든지 할 수가 없는 겁니다. 맞죠?
네, 그것은 맞지만 당시 논의했던 것은 뭐 압수단이 뭐 설치되고가 아니고 주요 논의 논점은 서버 전체를 어, 이렇게 가지고 와서 압수가 가능한가의 문제였고, 뭐 그런 것은 안 된다, 적법한 절차에 따라야 한다. 그리고 뭐 포고령 어, 위반 행위, 그러니까 위반을 한 행위도 아닌데 그 전 포고령 전의 행위를 이,
이제 장관님 마무리해 주세요.
네.
그냥 하시죠, 그러면. <laughs> 그러시죠. 일 분 더 쓰시죠.
짧게.
네, 그래서 포고령 발령 전 행위를 이유로 어, 압수 등 수사를 해서는 안 된다. 그리고 압수 절차 등을 하기 위해서는 최소한 범죄 혐의를 특정해서 정치적인 이권 등 그런 절차를 따라야 한다라는 것이 주요 논의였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위법하게 증거를 수집하게 되면 위법한 수집 증거가 됨은 물론이고 그러한 행위를 한 인원들이 처벌받을 수 있음을 이야기하였습니다.
기관들의 정직하고 정의로운 그러한 직원에 대해서 경의를 표합니다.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
하나 더. 아, 방첩사의 지원 의무에 그 령을 바꿔서 대테러, 대간첩 작전 지원 조항 중을 신설했고 사이버 등에 대한 업무를 새로 포함시켰죠.
방첩사령부령 개정 말씀이십니까?
예, 예.
네, 그 제가 전입 오기 전 일이라 정확하게는 잘 모르겠습니다.
일처장,
예.
이제 장관님 마무리하시죠.
아까 그 사항은 그 법령 개정에 대해서는 잘 모르는 사항입니다.
아, 그렇게 쓰시고선 또 추가 질의를 하시면 일, 일 분 더 드릴 테니까 마저 하세요. 마무리하세요.
우리 법무실장, 오기 전일이라도 방첩, 어, 국군 방첩사령부령 대통령령입니다.
예, 드릴 겁니다.
이걸 개정했잖아요.
네, 네, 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사이버 지원에 대한 그런 업무령, 업무를 더 새로 포함시켰잖아요.
네, 어, 그 세부적인 내용은 정확히 모르겠습니다.
맞습니다.
네.
자, 대통령이 올해 초에 삼월 이십이일 날 국군 방첩사령부 방문했죠. 우리 일처장. 그죠?
예, 그렇습니다.
와셔서 무슨, 무슨 말 했습니까?
의원님 오신 시기는 작년 어, 이십삼 년 한 이, 삼월경, 이, 삼월경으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거기서 선거, 부정선거 얘기했죠?
전혀 들은 바 없습니다.
여러분들은 지금까지 이런 이슈들을 보게 되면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뉴스만 평소에 잘 챙겨보셔도 돈이 된다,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 이유는 제가 지난 오월 초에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죠? 지금은 정부가 주목하고 있는 K푸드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뉴스만 보고 끝내지 마시고 투자 쪽으로 한번 생각해 보셔야 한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런 썸네일들을 뉴스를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렇게 정부가 정책으로 밀어주는 산업이 이슈가 됐을 때 정보에 민감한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K푸드 관련주는 뭐가 있는지, 어떤 종목이 나에게 돈을 벌어다 줄 수 있는지를 생각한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 이유가 뭐냐 하면 부자들이 봤을 때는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이런 이슈들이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들을 관심 있게 챙겨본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실제로 제가 지난번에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했었는데요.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했고 여기 보시면 저한테 구독이라고 문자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K푸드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한성기업 딱 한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렸어요. 그러면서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정확하게 얼마에 사야 하는지, 그리고 어느 정도 올랐을 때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자세하게 알려드렸었는데 결과가 어떻게 되었죠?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오월 이일에 문자로 이 한성기업을 소개해드리고 나서 주가가 이렇게 두 배 넘게 급등이 나왔다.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한성기업으로 수익을 내셨을 텐데요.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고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최근에 정부가 집중적으로 밀고 있는 산업이 해외 건설 시장이고 그 중에서도 K신도시에 대한 관심도가 계속해서 높아지고 있기 때문에 관련 종목들이 부각받을 수밖에 없다. 그 중에서도 정부가 가장 핵심적으로 밀어줄 것으로 예상되는 K신도시 대장주 한 종목에 돈이 몰릴 것이다. 당연히 우리가 이쪽으로 생각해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지난번과 똑같이 저에게 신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정부가 강력하게 추진할 것으로 예상되는 K신도시 정책주 중에 앞으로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급등할 한 종목을 구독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 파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해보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나도 이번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누구나 상관없이 그리고 어느 시간대나 상관없이 부담없이 이렇게 상단에 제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제 번호 공일공 사사공육 팔팔칠공 번으로 저에게 지난번처럼 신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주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제 번호 공일공 사사공육 팔팔칠공 번으로 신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이슈를 통해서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실 수가 있는 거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드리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부담 없이 신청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바라지 않습니다. 제 채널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